조교님이 저를 위해
분석할 때 많이 사용한 tool인데 아시나요? 그 P는 정치적인
사장님.
근데 뭔가 저는 바쁘지 않은 것 같은데 바빠요.
아, 전 그냥 바빠요.
혜선이 그냥 일이 너무 많아요, 혜선님은. 진짜 하는 게 너무 많아.
우선 시험 2개, 과제 2개, 논문 2개 제출해야 되고, 그리고 과제로 논문 하나 더 써야 되고, 공모전 준비하고,
공모전 또 나가요?
그 코스
아, 코스 아직 안 끝났어요?
끝났어요. 진짜 오늘은 옷에 튀기지 말자. 여기는 근데 이렇게 오뎅을 주는 게 너무 좋아요. 면처럼.
맞아요.
근데 제발 말 편하게 해요.
저요?
네.
아, 이게 쉽지 않아요. 제가 말을 잘 못 놔가지고. 혜선님도 먼저 편하게 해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잘 못해요.
그렇죠? 혜선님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나는 반말을
근데 그거조차 어색하다, 진짜.
해볼게. <laughs> 맞아요.
너무, 너무 안 해버릇해서. 너무 맛있어. 조교님이 저를 위해서 흑임자 케이크를 만들어주셨어요. 진짜 감동거리야. 이거다. 와, 이거 팔아주면 안 돼요?
맛있다, 맛있다.
근데 흑임자를 엄청 많이 넣었나 봐.
흑임자가 많이 넣어야 맛있으니까.
뭐라고?
흑임자를 많이 넣어야 맛있으니까.
아, 근데 너무 감동적이야.
왜요?
내가 흑임자 좋아한다 해서 생각해서 만들어준 거나. 나.
그치, 그치.
그게 너무 감동적이지 않아?
그런가? 난 자주 만들어줘.
그 정도 안 될걸? 왜냐면 309가 좁잖아. 저희 오늘의 저녁은 프랭크.
나도 나와야 되지? 프랭크.
프랭크. 야, 근데 내 머쉬룸이 다 밑으로 빠져나가고 있어. Thank you. 땡지.
나 그런 거
이 비율법도 이 책에 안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나 그냥 내가 외우고 싶은 대로 외웠어.
하다 보니까 이런 걸 실제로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대학 뭐 예술 뭐 다양해져서 인천이라든지 이런 건 안 뽑더라고. 그렇죠? 부적이 이제 몇 명인데?
저요? 저 아니에요.
47명 아니에요?
좀 늘었어요.
그래요? 그 중에 한 명이에요, 저.
저 69명이요.
늘려줘? 60.
꽤 늘었죠? 공부하려 했는데 말로예요.
결국은 이제 스프링 캠프나 마이너리그 캠프 이런 데서 본인을 많이 어필해야 되고.
부서방. 응? 9회 말 말로.
3루했던 주자 홈으로 들어왔고요.
스피드로 압도하다. 거침없는 비거리. 스릭슨.
질 것 같아요. 이거를 발라보겠습니다.
까지 추성민 선수가 따라가 봤는데 파울이었고요. 옆으로 던지는 투수들한테도 어느 정도는 좀 옆으로, 그러니까 옆이나 밑으로 던지는 투수들이 이제
대본이다. 저 공부하려고 일찍 왔는데 8시까지 올려 했다가 8시 반이 되어버렸어요. 저 공부하러 왔는데 필통을 안 가져왔어요. <laughs> 진짜 바보 아닌가? 또 필통 없이 공부할 수 있으니까 이따가 시험 때는 친구들한테 빌리면 되겠죠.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안녕하세요.
차 있어서. 어, 뭐지?
공부하러.
근데 머리를 왜 이렇게 또 곱게 따고 왔어요?
우리 특! 반말 쓰다가 아침에 존댓말 쓰고 오후에는 반말 쓰고.
아, 그러네. 아, 맞다. 미안. 미안.
나 오늘 먹고 싶은 게 있어.
뭐.
나 오늘 라면이 너무 땡겨.
좋아.
아니면 또 다른 거 먹어도 돼.
아니야, 라면 먹어.
나 뭔가 자극적인 게 땡기는 것 같아.
고자극으로 먹어.
고자극 뭐 먹을까?
아니, 뭐 먹을까 그래서 잠시.
그러게. 뭐 먹고 싶어?
난 떡볶이 좋아.
뭐지? 떡볶이.
근데
<laughs> 마라탕은 먹기 좀 그렇고.
마라 떡볶이 어때? 개 좋지.
응.
마라 로제.
미쳤어. 완벽한데?
이제 청소해볼게요. 두 번째, 쓰레기통 비우기. 끝.
오늘은 끝난다며.
응.
오늘은 끝난다며.
왜 마지막 날이 제일 힘들잖아.
음.
저 근데 사실 공부도 잘 안 해가지고. 공부를 월화수 했어요, 월화수.
내가 내가 봤을 때 뭔가 다 알고 있는 것 같아.
아니에요.
근데
4학년이니까 이제 짬으로 하는 거야.
나올래?
오, 왜 이렇게
너 얼굴 왜 이렇게 빨개?
그니까. 여러분, 저 공부했어요.
많이 하셨나요?
아니요?
어, 이게 아니잖아. 왜 이렇게.
나 어제 과거의 나를 얼마나,
그니까, 벼락치기.
얼마나.
근데 난 그렇다고 많이 하지도 않았어.
아니, 이게 진짜 열어보니까 양이 많은 거야. 하기 전까지는 할 게 없겠지?
어, 맞아.
이랬는데.
그래서 최선을 다하면 돼.
맞아. 그리고 원래 시험은 실력대로 보는 거야.
실력이 빵점이면 어떡해.
진짜. 프린트도 이렇게 뽑혀가지고 공부를 할 수가 없었어. <laughs> 돈 썼거든요, 심지어 이거.
왜 이렇게 삐뚤어졌어?
도서관에서.
왜 이렇게 삐뚤어졌어?
그래서 이거는 공부를 할 수가 없어.
에바잖아.
가방까지.
큰일 났다. 아니, 그 마지막에 뒤에 식 안 외웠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치. 그 다 그렇게 나와가지고.
어.
근데 오히려 그래서 그거는 괜찮았거든요.